북한과 동유럽에서 벌어진 전쟁 고아들의 사연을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로 전 세계에 관심을 모았던 김덕영 감독이 이번엔 영화 속에 녹여내지 못했던 수많은 이야기를 바탕으로 장편소설 두 개의 고향을 발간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전쟁 고아들의 사연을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로 잘 알려진 분이죠. 바로 김덕영 감독인데요. 최근에 장편소설 두 개의 고향을 발간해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영화 속에 녹여내지 못했던 이야기를 바탕으로 이번 소설을 기획했다고 하는데요. 김덕영 감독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예, 1월에 출간이 됐으니까 몇 달 되지 않았는데요. 독자들이나 주변 반응은 어떤가요?
아직 이렇게 뜨거운 반응은 아니고요, 솔직히.
<laughs> 네.
예. 그래도 굉장히 독특한 소설이 하나 나왔다. 그리고 한번 잡으면은 이렇게 멈출 수 없다.
끝까지 보게 되는.
예.
네네.
그런 반응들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장편 소설 두 개의 고향. 어떤 내용이 담긴 책인지 궁금한데요. 먼저 청취자분들께 소개를 해 주시겠습니까?
1993년을 배경으로 했고요.
네.
그때가 이제 남북 관계가 좀 굉장히 경색돼가는, 지금은 이제 북핵 문제가 출발했던 시점이고요. 그래서 북한이 이제 NPT를 이제 탈퇴하는 그 과정에서 이제 벌어지는 여러 가지 동유럽에서의 첫 버전을 좀 배경으로 했고요. 기본적인 줄거리는 제가 2020년에 개봉한 김일성의 아이들이라는 다큐멘터리 영화가 있어요. 그래서 북한의 아이들 한 10,000명 정도로 추산이 되는데, 이 전쟁고 아이들이 그 동유럽에 이제 곳곳에 흩어져서 살아갔던 이야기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벌어졌던 다양한 에피소드들, 여러 가지 사랑 이야기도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자유를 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도 담겨져 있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이번에는 완전히 픽션화시킨 그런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어떤 계기로 이 책을 기획을 하게 되신 건가요?
말씀드렸던 2020년 벌써 이제 3년이 됐는데, 그때 다큐멘터리 영화가 꽤 괜찮았어요, 반응이.
예.
17개 국제영화제 이제 공식 상영작으로 선정이 되고, 한 3개 정도 또 수상도 대상이라든가 수상도 하고, 그래서 국내에서도 그렇고 해외에서도 반응이 좀 괜찮았는데, 대중적으로 확산되는 데는 확실히 다큐멘터리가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여러 사람들의 감동적인 그런 휴머니즘과 사랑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다큐멘터리가 좀 드라이하잖아요, 형식 자체가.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담아내기가 좀 어렵다는 좀 생각이 들어서, 사실은 영화가 끝나고 그때부터 한번 조금씩 준비했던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좀 팩트에 기반한 그런 좀 장편 소설로 좀 준비를 해보자, 그런 생각도 있었는데, 그런 과정에서 2021년 말서부터 조금씩 준비를 시작했는데, 의외로 조금 생각보다는 순조롭게 제 개인적으로는 봤을 때 풀려서 이렇게 장편소설 하나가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예.
그러면 이 소설의 바탕에는 다큐멘터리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이 있다고 봐도 될까요?
그렇죠. 기본적인 배경은 그 다큐멘터리 영화가 아주 묵직하게 중심축을 흐르고 있죠.
예.
근데 이제 그 내용만은 아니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기반으로 한, 그러니까 요즘 이제 팩션이라 그래갖고서는 팩트에 기반한 픽션, 그러니까 이런 장르들이 좀 요즘 소설이나 영화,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두 개의 고향이라는 장편 소설 역시도 팩트에 기반하고 있지만 그것을 이제 그대로 사실적인 것들을 그대로 옮긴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안에서 조금 이제 제가 작가적인 상상력을 좀 발휘해서 이제 그렇게 좀 만들어내는 어떤 소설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저희가 소설 얘기를 하기 전에 잠깐 말씀을 해 주셨지만 김일성의 아이들, 국제영화제에서도 호평을 받고 이제는 그래도 많이 알려졌는데 그 영화 소개를 잠깐 더 해 주시겠습니까?
1950년 한국전쟁 때 남북한 합쳐갖고 한 10만 명 정도의 전쟁 고아들이 발생했습니다. 이 문제가 이제 쉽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죠, 당시에.
예.
북이나 남이나. 그래서 우리는 보통 이제 홀트를 통해서 해외에 입양하는 방식이었다면 북한은 사회주의 연대 차원에서, 물론 이제 그 당시에 사회주의 종주국 소련이 중심이 됐겠지만 아이들을, 전쟁 고아 아이들을 동유럽으로 보낸 거예요. 그래서 폴란드, 루마니아, 체코, 헝가리, 불가리아, 뭐 심지어는 뭐 몽골까지 갔으니까요, 아이들이.
예.
그러니까 이제 정확한 숫자를 파악하기는 어렵지만 대략 한 10,000명 정도의 아이들이 갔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지금.
예.
그래서 51년서부터 시작해갖고 53년까지 아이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대략 나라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59년도까지 아이들이 머물렀습니다.
네.
그러니까 51년에서 53년까지 아이들이 갔고 그 이후에 59년까지 이제 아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대략 7년에서 8년 정도에 10,000명의 아이들이, 북한 아이들이 유럽에 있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 굉장히 엄청난 사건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것이 당시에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그건 세상에 공개가 안 됐어요. 또 북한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이 이렇게 자랑할 것은 막 이렇게 침수봉대한다고 하죠. 작은 것도 크게 만들지만 오히려 자신들이 좀 불리하다고 하는 어떤 사건이나 역사에 대해서는 감추고 철저하게 은폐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는데 이 사건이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제가 한 15년, 16년 걸렸던 것 같아요. 이 documentary를 규명하는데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증거자료를 확보하고 또 생존자들의 증언을 확보하는데, 그래서 그게 2020년도에 이제 6월 25일 날 개봉이 됐죠.
예.
그게 김일성의 아이들이라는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그렇군요. 그 전장 고아란 소재는 어떻게 접하게 되신 건가요?
아직 네. 전쟁고아는 이제 말 그대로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가장 핵심적인 그 이제 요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한국전쟁이 겉으로 보여지는 뭐 수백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을 했지만 전쟁 끝나고 나서 가장 실질적으로 가장 그 이제 해결해야 될 가장 중요한 문제는 이 아이들 문제였어요. 고아들 문제.
음.
먹고 사는 문제라 이런 것들이 쉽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저한테는 굉장히 좀 중요한 관심 사항 중에 하나였던 거죠.
예. 그러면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과 소설 두 개의 고향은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사실에 기반한 이제 작가의 상상력이 발휘됐기 때문에 이 드라이하게 존재하고 있는 어떤 또 이게 시간이 오래되지 않았습니까? 벌써 한 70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구멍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예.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최대한 규명한다고 했지만 그래도 이게 명확하게 이제 등장하지 않는 어떤 기록들이나 증언들이 존재를 해요.
예.
이제 그런 부분들을 마치 퍼즐 맞추듯이 이제 제가 만들어낸 게 다큐멘터리였다면은 그 비어있는 부분들, 그러니까 비어있는 퍼즐들, 제가 찾지 못했던 퍼즐들을 이제 그 하나의 소설로 승화시킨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조금 더 재밌게 말씀드린다면은 퍼즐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반도 모양, 한반도 지도를 우리가 주변을 지도를 놓고 봤을 때 우리 한반도 지도를 찾지는 못했지만 중국이라든가 러시아라든가 일본 또 바다 이런 여러 가지 조각들을 찾아내면 우리가 한반도라는 지도를 찾지 못해도 아, 한반도는 이렇게 생겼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정할 수 있겠죠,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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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다큐멘터리는 그 비어있는 부분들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초점을 맞췄다면 이 소설은 그 비어있는 부분들을 아예 제가 작가적 상상력을 동원해서 스토리로 승화를 시킨 거죠, 그러니까.
음. 예. 영화와 소설은 어찌됐든 연결은 돼 있는 거네요.
그렇죠. 기본적인 그 주인공들의 캐릭터라든가 굵직굵직한 사건들은 다큐멘터리에서 따온 거죠.
예. 사실을 기반으로 한 내용에 그 감독님의 상상력을 녹여내셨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내용일까 궁금해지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그럼 소설 얘기를 좀 해보죠.
네.
주인공들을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주인공은 3명이에요, 기본적으로.
예.
그러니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1994년도 이제 그 핵 확산 방지 조약에서 북한이 탈퇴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은 남북관계, 뭐 단순히 남북관계뿐만 아니라 이 동아시아 평화에서 가장 중요한 이 북한의 핵 문제가 사실은 1993년도 NPT 탈퇴로부터 시작되거든요.
예.
그때 이제 갑자기 폴란드에 있는 그 우리 대한민국 국정원에 반쪽이 찢겨진 사진 한 장이 도착을 해요.
예.
누가 보냈는지도 알 수 없는 반쪽 사진이죠.
반쪽 사진.
근데 대충 이제 아이가 있고 이제 이렇게 여자가 있는 걸로 봐서는 가족 사진으로 추정되는.
예.
그래서 이제 선우진이라는 국정원 요원이 이 사진을 가지고 이제 수사를 시작합니다. 이 사진의 주인공이 누구고 도대체 이 반쪽짜리 사진을 보낸 이유는 무엇인가? 그래서 그 사진을 가지고 이제 사람들을 찾고 사람들의 증언을 듣고 그러면서 이제 그 전모에 밝혀져 있었던 이 1950년대에 북한 아이들이 동유럽에 있었던 그 이야기들이 계속 이렇게 얽히는 거죠. 기본적인 구조는 그렇습니다.
예. 배경이 93년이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렇죠. 예.
93년이 의미가 있는 해인 거잖아요. 소설에서는.
저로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의 이 동아시아 평화의 한반도 평화, 한반도 그 문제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고 있는 이 북핵 문제가 사실상 첫 단추를 꼈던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제대로 단추가 꿰지 못했던 거죠, 어떻게 보면은.
예.
그래서 그 시점에서 북한의 핵개발이나 이런 부분들을 아주 뭐 이렇게 노골적으로 드러내진 않지만 그 핵개발과 관련한 정보들을 갖고 북한을 탈출하는 그 이제 탈북자가 이제 일종의 이제 또 하나의 이제 등장 인물이 되는데 그가 바로 1950년대 동유럽에 살았던 북한 전쟁 고아인 거죠. 예.
아, 그렇게 또 연결이 되는군요.
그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예.
그렇군요. 소설의 시작이 반쪽 사진이라고 말씀을 하신, 그냥 단순한 반쪽 사진이 아닐 것 같은데요.
예, 반쪽짜리 사진. 그렇죠. 뭐 사실은 이 사진이 이 주인공이 세 명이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이 사진을 가지고 수사를 시작하는 선우진이라는 국정원, 대한민국 국정원 요원, 그리고 폴란드 여성이 한 명 등장해요.
네. 예.
이 여성은 레나라는 이름인데 이 사람은 이제 리명준이라는 북한 남자와 사랑에 빠져서 결혼까지 합니다.
예.
이들이 서로 사랑에 빠지고 결혼을 하고 했던 그 배경이 바로 1950년대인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뭐 다 말씀드리긴 좀 너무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고 그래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들의 사랑이 북한의 어떤 그런 주체 사상과 북한의 어떤 그런 좀 전제적이고 폭압적인 어떤 정치 체제가 강화되는 1960년대에 들어가면서 이들이 강제로 이제 이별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평범했던 두 남녀가 이별을 하게 되죠.
예.
그리고 아이도 하나 있었는데 거의 뭐 반강제적으로 이제 북한에서 쫓겨나는 이제 그런 스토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서로 나눠 가졌던 마지막에 평양역에서 다시 만나자는 그 약속을 하면서 사진을 찍고 반반씩 나눠 갔거든요.
음. 예.
남편인 리명준이라는 북한 남자와 그다음에 폴란드 여성인 레나라는 여성이 서로 사진을 반쪽짜리 사진을 나눠 갖게 되죠. 그러니까 사진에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예. 그렇군요.
예, 좀 짠합니다, 그 이야기는.
예. 소설 안에는 지금 말씀하신 남녀 간의 사랑도 있고, 뭐 첩보도 있을 테고 액션도 있을 테고요.
그렇죠. 뭐 어느 정도는.
굉장히 흥미로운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겠네요.
소설이다 보니까 일단 이야기는 재밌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측면에서 좀 여러 가지 사건들과 또 등장인물들의 대립적인 성격들, 에피소드들 이런 것들이 이제 교체를 하죠.
예. 잠깐 들었는데도 영화로 만들어도 굉장히 재밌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저는 장기적으로 영화 만들 생각이 있어요. 이 작품 가지고.
아, 그렇군요.
예, 예.
장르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그 사실인 팩트 또 허구 이야기인 픽션을 결합한 일종의 팩션이라고 그러면 봐도 무방할까요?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런 장르적 결합을 시도를 하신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예.
예, 그렇군요.
제가 제일 선호하는 장르 중에 하나라서 사실에 기반한 픽션이 또 그런 것들이 사실은 뭐 미국의 헐리우드 영화에서도 많이 시도됐던 거고요.
예. 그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이 17개 국제영화제에서 공식 상영작으로 선정이 됐죠. 그 수상도 하셨고요.
네. 네.
이번 장편 소설에 대한 그 작가로서의 기대도 그래도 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아직 뭐 이번이 이제 소설로는 두 번째 소설이에요, 사실은.
예.
근데 이렇게 유명한 작가는 아니다 보니까 이 작품이 뭐 이렇게 흥행이 되거나 뭐 그것에 대한 기대는 좀 애초부터 없고요, 사실은.
예. <laughs>
다만 이제 작가로서 어쨌든 이 진실의 이야기들이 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지고 우리가 처하고 있는 한반도의 여러 가지 이 운명과 같은 여러 가지 분단의 아픔과 사람들 사이의 갈등들, 이런 원인이 도대체 어디 있는지 원인을 제대로 알아야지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런 측면을 좀 이번에 많이 강조하고 싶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 작품을 하면서 가장 깨달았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한국전쟁이라는 것이, 남북 분단이라는 것이 우리는 이제 38선을 중심으로 해갖고 남과 북의 분단으로만 사실은 생각을 해봤는데 조금 더 이게 세계사적으로 펼쳐봤을 때는 이게 단순한 남과 북의 문제가 아니다.
네.
동유럽의 많은 사람들까지도 연관이 되어 있는 굉장히 세계사적인 어떤 사건이었고 아픔이었다.
예.
그거를 좀 우리가 같이 좀 공유하자. 이런 좀 나름대로의 메시지가 좀 담겨져 있는 거죠.
그럼 우리만의 문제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하셨군요.
그렇죠. 예.
작가로서 이 작품을 통해서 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더.
지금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고요.
예.
조금 더 부연해서 말씀드린다면은 지금 대한민국의 위상은 그 어느 때보다도 높지 않습니까?
그렇죠.
특히 문화적으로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많은 동유럽에 있는 나라들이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문화를 배우고 한국 노래, 영화들을 갖다가 지금 따라 배우고 영화를 매일 즐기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예.
그런 측면에서 사실상 한국 문화가 도대체 세계사적으로 어떤 의미를 지니고 오늘날의 이런 번영이라는 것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실제로 그리고 유럽이나 미국 같은 데 가보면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어떻게 50년대 그렇게 전쟁으로 초토화돼서 당시 아프리카의 몇몇 나라들만큼 못 살았던 나라가 이렇게 빠르게 성장할 수 있고 문화적으로 강국이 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저는 그 뿌리가 도대체 무엇인지 그 저력이 무엇인지를 은연중에 한번 이 작품을 통해서 좀 이야기 좀 해보고 싶었어요, 사실은.
그렇군요. 소설 시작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언급을 해 주셨는데 그 전개되는 부분을 조금 더 짚어주실 수도 있나요, 내용을?
글쎄요. 저는 처음에 두 남녀 간의 순수한 사랑을 시작하는 그런 배경도 저는 굉장히 좀 좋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그 지도를 보고서 이제 북한 남자인 리명준이 폴란드 여성인 레나에게 그런 말을 하죠. 이 지도에 수많은 국경선들이 존재한다.
음.
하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의 우정에는 국경선이라는 건 존재할 수가 없는 것이다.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폴란드 여성인 레나가 그 한 북한 남성 리명준이라는 등장인물을 마음에 품는 하나의 이제 계기가 되는 일이죠. 에피소드죠, 사실은.
네.
그것도 좋았고, 또 하나는 이제 북한을 떠나게 되는 마지막 장면, 평양역에서 둘이, 사실은 그거는 이 제 영화 김일성의 등장하는 제오르졌다 미르처 여사가 있어요.
예.
이분의 실화거든요.
음.
이분이 실제로 북한에 살다가 한 1년 정도 살다가 북한의 주체사상이 막 강화돼요.
예. 예.
근데 흥미롭게도 주체사상의 강화는 외세의 배경으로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동전의 앞뒷면처럼. 그래서 단지 북한 남자와 결혼했다 그 이유만으로 이제 쫓겨나요. 그리고 리명준이라는 등장인물이지만 실제로 그 등장인물이 존재를 해요. 그분도 굉장히 고급 관리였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외국 여자와 결혼했다는 이유로 갑자기 교육부 관리에서 탄광 광부가 되거든요. 그런 실제 이야기들이 존재하는 배경들을 존재하는데, 그들이 마지막 떠나면서 사진을 반씩 찢어 이렇게 나누는 장면, 이런 것도 작가로서는 굉장히 좀 많이 신경을 썼던 그런 부분이고, 지금도 많이 떠올라요, 그런 장면들은.
음. 그렇군요. 책을 읽게 될 독자분들께서 어떤 점을 좀 주안점을 두고 이 책을 읽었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도 혹시 있을까요?
이 책은 사실은 이 정치에 관한 얘기가 아닙니다, 사실은.
음.
김일성의 아이들이 나왔을 때 그 몇몇 사람들이 굉장히 좀 정치적으로 이 문제를 해석하려고 했던 경향도 있었는데, 비록 소수이긴 하지만요.
네.
근데 저는 사실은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거는 정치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문제다. 그리고 사람이 어떻게 온전하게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지, 그리고 사랑도 자유가 없이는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 사실은.
음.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공산주의가 얼마나 우리의 삶에 자유를 억압하고 사랑조차 제대로 할 수 없게 만드는지, 이런 좀 순수한 이야기를 좀 많이 담고 싶어요.
음.
그래서 독자분들도 거기에 초점을 맞추신다면은 조금 더 이 소설을 인간적인 면모에서 느껴지는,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폴란드와 또 북한 남자와 폴란드 여성의 어떤 그런 어떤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래서 독자분들이 그런 거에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남북 대치 문제라던가 말씀하신 전쟁 고아들 이런 무거운 내용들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너무 무겁게 접근할 필요는 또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저는 최대한 인간의 이야기를 좀 풀어내고 싶었고요.
예.
계속 말씀드리지만 조금 이렇게 우리의 직접적으로 예를 들어서 한국전쟁을 남과 북이 전쟁하는 어떤 그런 상황이라든가 대치하는 상황들은 직접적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조금 더 간접적이고 우화적으로 동유럽이라는 상황 속에서 펼쳐나갔다는 측면에서는 조금 더 우리가 우리 자신을 객관적으로 돌아볼 수 있고 우리의 역사를 조금은 더 성찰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여지가 좀 생기지 않을까, 그런 좀 기대도 갖고 있어요, 저는.
예. 좀 비슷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독자분들께 이 책이 어떤 책으로 기억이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혹시 갖고 계신가요?
분단이라는 것이 왜 생겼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냉철하게 좀 바라볼 필요도 있고요. 지금 사실은 한반도가 굉장히 지정학적으로도 중요하고 이전에도 그랬습니다만은, 그런데 이런 속에서 우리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정치적 문화적으로 이제 강국으로 발돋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속에서 우리의 문화의 뿌리가, 우리의 역사의 뿌리가 어떻게 출발했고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것들을 좀 함께 고민하면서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와 이 민주주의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좀 다시 한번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도 좀 있어요.
예, 방금 드린 질문과 약간 비슷한 연장선일 수도 있는데 이 소설이 한국 사회에 어떤 영향을 주는 작품으로 남길 바라시나요?
작가 입장에서는 항상 그런 꿈도 있지만 사실은 그런 거창한 생각은 사실은 그렇게 많이 갖고 있지 못하고요.
네. 네.
이 작품을 독자분들이 읽어주시고 또 함께 나눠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는 사실은 이제 제가 소설가라기보다도 영화를 만드는 사람이다 보니까 혹시라도 이 소설을 보시고 아, 이거 영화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같이 힘을 좀 보태주실 수 있는 분이 계시다면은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투자자를 모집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런 분들이 <laughs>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책을 오늘 이 자리에 들고 오셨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 뭔가 새로운 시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저는 계속 창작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새로운 것들을 발굴하고 만들어 나가는 것들, 이런 것들이 저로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 작업이 끝이 아니라 영화로서 말 그대로 이제 하나의 극 영화로서 만들어질 수 있고 관객들을 만들 수 있다면은 더없이 기쁜 일일 것 같아요.
네. 네. 끝으로 앞으로 계획 다시 한번 짚어주시죠.
저는 작품을 당분간은 좀 우리 사회에 우리가 좀 성찰적으로 우리 사회를 되돌아볼 수 있는 작품들을 좀 계속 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documentary를 올해로 제가 한 30년 됐더라고요. 이렇게 세보니까.
네.
사실에 기반한 이야기를 계속 좀 하고 싶어요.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무엇이 진실인지를 깨닫는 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어떤 가감 없이 사실에 기반한 이야기를 하되 그 사실이 조금 더 이렇게 너무 드라이하거나 너무 거칠지 않고 조금 더 인간의 이야기를 담은 사실적인 이야기, 뭐 표현이 좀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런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작가, 그런 영화 감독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장편 소설 두 개의 고향의 작가 김덕영 영화 감독님과 함께 오늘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